평상시에 했던 대로 애들이 준비를 열심히 해서 평상시에 했던 대로 하면 좋은 성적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뭐 날씨하고의 싸움이라고 생각해갖고 상대보다 한 발짝 더 뛸 수 있는 강인한 정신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일단 그 아이들하고 저하고 이제 많은 시간 오늘 같은 날을 꿈꿉니다.
그렇죠.
예, 이런 결승전을 꿈꾸는데, 아이들의 꿈이 곧 저의 꿈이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아이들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너무 기쁘고요. 꿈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예. 아이들 너무 고생했고요. 어느 선수 하나 가릴 것 없이 너무 잘해줘서 아이들의 꿈을 이룬 게 곧 제 꿈을 이룬 겁니다. 너무 기쁩니다. 예. 일단 골이 너무 빨리 났어요. 그래서 너무 수세적이었고요. 원래 우리도 후반에 중점을 두려고 했었는데, 그래서 전반전 그대로 해서는 이 상황을 반전시키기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늘 즐겨 쓰던 4-4-2 포메이션으로 다시 나갔던 게 주효했던 것 같습니다. 우승을 하고 나니까 욕심이 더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제 제주도에서 열리는 백록기대에 출전을 해야 되고요. 그대에도 열심히 해서 이관왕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형들에게 이렇게 도움이 됐다는 게요. 참 영광스럽고 앞으로 더 좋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축구하면서 처음으로 우승하는데요. 기분이 좋고 감독 선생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고 싶어요. 예, 새벽에 맨날 일어나서 운동하고 힘들어도 참고 오늘을 위해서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엄마가 얘기했잖아. 문정주 7번 문정주 엄마 박순실입니다. <laughs> 네, 제주 시내에 살고 있어요. 네, 오늘 사실은 저는 직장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결승에 올라간다는 소식을 듣고요. 오늘 아침에 올라왔어요. 휴가를 내고. 근데 이렇게 우승을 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진짜 우리 처음 우승이라서 진짜 그동안 애들이 너무 마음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로 진짜 그 한을 푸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